Braćo i sestre, draga,
형제자매 여러분, 젊은이 여러분,
ovdje u Međugorju večeras
이곳 메주고리예에서 오늘 저녁
u vama se sabrala mlada
여러분 안에서
sa sjevera i juga,
젊은 교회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istoka,
동서남북에서 교회가 여러분 안에 모였습니다.
zamišljenim koordinatama, kao da je na zemaljskoj kugli ucrtan križ,
이 훌륭한
znak naše nade
모습은 하나의
i spasenja.
지구본 위에 있는 십자가 같습니다. 이것은 희망의 표징이고 우리 구원의 표징입니다.
Svatko od vas je dragocjeni djelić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okomici i ravnosti sa svojim radostima i tegobama, sa svojom tražećom snagom za život.
하나의 부분입니다. 여러분의 문제, 기쁨, 그리고 삶 안에서 이것을 할까 저것을 할까 찾는 그 과정들, 그리고 미래에 대한 희망, 이 모든 것들이 이 하나의 지구본과 십자가를 이룹니다.
Okupili smo se božanstvenih vrijednosti koje su vrijednije od zlata
우리는 이곳에서 가치 있는 목표를 찾기 위해서 왔습니다.
drugog blata
그저 스쳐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금보다 더 귀한 보물을 찾기 위해서 여기 오셨습니다.
I dok nas zove na pobunu i prigovaranje i bližnjemu i
세상은 우리에게 우리 하느님 앞에, 이웃 앞에 반항하라고, 반대하라고 가르칩니다.
ovaj festival poziva nas tu radost rasli u ljubavi.
그런데 이 젊은이 페스티벌은 우리에게 참된 기쁨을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사랑 안에서 성장하라고 가르쳐줍니다. 이것은 정말로 놀라운 부르심이죠.
Radovati se Bogu koji je ljubav,
바로 이 안에서 우리는 기뻐하고 사랑이신 하나님 안에서 함께하는 것입니다.
dok svi sumnjaju.
이 시간 안에 정말로 훌륭한 모습도 있지만 또 의심도 있을 것입니다.
Riječi koje žup predstavljanja zemalja doista i osjećaju se kao kod kuće.
주임 신부님께서 국가를 소개를 할 때 정말로 환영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환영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음 편히 가지십시오. 여러분은 집에 오셨습니다.
Pod majčinskim zagovorom naše
하느님의 얼굴 앞에 있습니다. 하느님의 현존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천상어머니의 망토 아래에 여러분은 있습니다.
Gospodin Isus nam je obećao gdje god su sabrana u njegovo ime.
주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을 하셨죠. 둘이나 셋이서 당신의 이름으로 모여 있을 때 당신도 우리와 함께 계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에 몇 명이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 오늘 저녁 이렇게 수천 수만 명이 있습니다.
S nama je Gospodin Isus,
우리 가운데 주 예수님이 계십니다.
njegova majka Marija.
주 예수님이 계신 곳에는 언제나 어머니 마리아께서 함께 하십니다.
Vjere kazuje nam da je Marija kao Pomoćnica kršćana prisutna i djelotvorna u našim životima.
신앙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바로 성모님께서 우리의 신자들의 보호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U svoje majčinsko
다락방에서 성령 강림을 기다리고 있었던 그 제자들의 그런 모습처럼 우리도 오늘 저녁 성모님과 함께 마음을 모아볼 수 있도록 합시다.
To je na reljefu
우리는 우리 지상의 세상의 어머니의 그 경험에서 어머니라는 그런 품을 잘 알고 있습니다. 가장 안전한 곳, 그곳이 어머니의 품입니다. 가장 따뜻한 곳이 어머니의 품입니다. 우리 모두는 몇 명은 예외는 있겠지만 바로 우리는 이곳으로 와서 여기에서 하나의 꽃처럼 활짝 피어납니다. 어머니의 부르심으로 이곳에 와서 한자리에 모여서 삶의 가치관을 같이 공유합니다.
kojima bismo mogli dostatno zahvaliti svojoj majci
그래서 이곳에서 우리는 천상어머니께 그분의 따뜻한 이기심 없는 그 사랑에 대해서 감사드릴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정말로 놀랍게
Što tek reći?
우리가 이 세상에 우리 엄마에 대해서 말을 하면서 우리는 천상 어머니의 마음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Znaju to više
정말로 그 안에 숨어있는 무한한 그 사랑은 무엇일까요? 수많은 순례자들이 이 사랑을 체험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을 방문하고 또 방문하는 것입니다.
Došli smo barem u predviđeno vrijeme skloniti se pod
우리는 지금 젊은이 페스티벌을 하기 위해서 이곳으로 왔습니다. 시간을 잠시 내어서 어머니의 망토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Ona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얘기를 해줍니다. 요한묵시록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podiže zmaj koji je neprijatelj
태양을 입은 여인입니다.
progutao dijete.
이 세상의 원수, 그 용을 이기시는 그러한 여인이 바로 우리의 어머니이십니다.
Podsjeća nas drame,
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아주 큰 비극을 보여주고 있죠. 바로 빛과 어둠과의 투쟁입니다. 그 싸움입니다. 우리가 그 전쟁터 중간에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rasvjetljuje čitavu povijest čovječanstva.
교회의 믿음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있습니다.
Rasvjetljuje ju do danas.
바로 이 믿음 자체가 교회 안에 빛이라는 것입니다.
A nebeska majka
파티마에서 성모님의 발현이 시작된 지 1세기가 지났습니다.
vidiocima
파티마의 발현에서 세 번째 계시는 바로 발현증인들에게 성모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하라고 하는 것을 한다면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을 것이다. 그리고 평화가 올 것이다.
to Prije stotinu
정말로 놀라운 말씀이었습니다.
mira ovom čovjeku
그리고 약속이었습니다. 100년 전에 해주신 약속이었습니다.
Gospi
평화의 약속이었죠. 성모님의 마음 깊숙한 곳에서 말씀하신 메시지였습니다.
Lucije bi nam je iz ljubavi hitan poziv svoga milosrđa da nam
루치아 수녀님께서 해석하신 것처럼 이것은 하나님께서는 사랑이시라는 것, 그리고 당신의 자비로서 우리에게 당신을 도와달라고 급박하게 우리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원한 구원으로 갈 수 있도록 말입니다.
Majka Marija nam tu odavno
어머니 마리아께서는 여정 안에서 우리 구원을 위해서 우리를 돕고자 하십니다.
Zato neka ovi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성모님의 그 엄마로서의 마음은 아름다운 천상의 것을 향해서 열려 있습니다.
pastirsko nebesko
그리고 우리에게 그 천상의 것을 위해서 열리려고 하십니다.
onaj isti zmaj o kojem prvo mnoge
제일 독서에서 나온 그 용의 이미지를 우리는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많은 거짓 신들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우리에게 주는 우리 마음 안에 부어주는 그러한 나쁜 것들입니다.
brzo
사랑하는 젊은이 여러분, 형제자매 여러분, 젊은 시절은 정말로 빨리 지나갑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갑니다. 그 시간을 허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Gospi
열매 없는 일을 하면서 삶을 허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i druge vječnom spasenju.
대신에 우리의 팔을 성모님께 펼칩시다. 그리고 성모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립시다.
Nas
그리고 성모님과 함께 서로를 돕는 젊은이들이 될 수 있도록 합시다. 그래서 다 함께 영원한 구원으로 갈 수 있도록 합시다.
smisla, a nalazi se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어려움을 체험합니다.
koji će oći u suditi žive i mrtve
그러면서 삶의 의미가 무엇인지 헷갈려 하기도 합니다.
kako vjerovanje.
그런데
On ruši besmisao svijeta
예수님께서는 살아있는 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는 분, 그분의 나라는 끝이 없습니다.
kako bi bilo spasonosno.
그분과 함께 있을 때 우리의 삶의 고통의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Njegova milost
성모님께서는 우리의 가까이 계십니다.
u ispovjedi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자비를 보여주십니다.
do naših duša
또 고해성사를 통해서
one skrivene odaje tame.
우리는 영혼 안에서 승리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Srce uzdrhti u
모든 어두움이 우리의 마음 밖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duša se opere u jezerima njezinim.
그렇게 되면 우리는 기쁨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Čista osmijeh.
그렇게 되면 우리는 깨끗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밝은 미소를 지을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행복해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으로 가기 위해서, 우리의 본고장으로 가기 위해서 준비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깨끗해져야 됩니다. 세례성사의 물로 우리의 마음이 깨끗하게 돼야 되는 것입니다.
Našeg srca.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지어서 만들었던 모든 더러움이 씻겨져 나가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은 눈물로서 성사로서 고해성사로서 씻겨 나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용서로서 마음이 깨끗해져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만 우리의 마음은 평화롭습니다. 아시시의 프란치스코 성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른 사람을 만나면서 주님께서 당신에게 평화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저도 이렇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설명하고 싶습니다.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저도 바랍니다. 이곳 메주고리예에서 우리는 얼마나 자주 이러한 말씀을 듣습니까? 평화, 평화, 평화.
Bog želi svakom čovjeku. Od početka
이것이 하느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인류의 태초 때부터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셨던 것은 평화입니다. 모든 자연 안에 인간과 인간 사이에, 하느님과 인간 사이의 평화, 그것을 원하셨습니다. 평화는 하느님의 꿈입니다. 그리고 역사 안에서 모든 창조 안에서 하느님의 계획은 평화입니다. 이 나라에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방문하셨을 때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한 평화의 소중함을 많은 사람들이 망각하고 산다고 하셨습니다.
Abelom nastao je
우리는 카인과 아벨, 첫 형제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불안한 분쟁이 있었죠. 분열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전쟁은 오늘날에도 멈추지 않습니다.
da se vrate
그런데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평화로 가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정말로 특별한 부르심입니다. 평화로 가라는 부르심,
Sending through Mary, the Queen of Peace.
그 부르심을 평화의 모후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하고 계십니다. 성모님께서는 이 세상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 젊은이들이 어떤 길로 가고 있는지도 잘 알고 계십니다. 한 발짝 한 발짝마다 최고 그리고 효과적인 이미 확인된 그러한 길이 있습니다. 최고의 길이 있습니다.
Otvorit će vam se oči i vi ćete biti kao
우리가 제일독서에서 들은 용도 우리의 삶에 있습니다. 세상에서 우리를 노리고 있는 그러한 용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멈추지 않고 쾌락, 오락을 즐기려고 합니다.
Tamjan lažnim bogovima.
여러분들이 거짓 신에게 향을 올리도록 이 세상은 여러분을 속이고 있습니다. 참으로 많은 사람들, 젊은이들이 이러한 덫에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하느님이 아닌 다른 나쁜 곳에서, 엉뚱한 곳에서 행복을 찾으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은 지금 이 순간 여기에서 즉각적으로 무언가를 원합니다. 이 사람들은 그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모릅니다. 그리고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죠. 이 세상에 그러한 용이 이 세상의 쾌락을 향해서 여러분을 몰고 있다는 것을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전염병이 우리를 잡으려고 하는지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참으로 하느님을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더 상황이 안 좋은 것은 지체된 회개 그리고 너무나 늦은 회개입니다.
Nitko vaše oči ne može zatvoriti ili ruke odrezati. Izbor je vaš i samo vaš. Sveti pismo i naša vjera uče nas da sve stvari imaju svoje vrijeme.
선택은 여러분 것입니다. 여러분만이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모든 것에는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Postoji vrijeme rađanja i vrijeme umiranja, vrijeme sijanja i vrijeme ubiranja plodova, vrijeme rada i vrijeme odmora.
태어나는 때가 있고 죽는 때가 있습니다. 씨를 뿌리는 때가 있고 수확하는 때가 있습니다. 일을 하는 때가 있고 쉬는 때가 있습니다.
Redoslijed događanja važno se ne izgubiti, naći prave orijentire.
중요한 것은 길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방향을 제대로 확인하는 것입니다.
Draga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duhovnost izrasla u prosvjetnoj školi.
메주고리예의 영성,
Po svom kristocentričnom usmjerenju, kako je to lijepo kazao nadbiskup ovdje, upućuje nas na mučenog i raspetog patnika Isusa, na njegovo božansko prebodeno srce koje svakome od nas porukom kaže i ponavlja: gle koliko sam te ljubio.
우리는 성모님의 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 메주고리예는 그리스도 중심의 영성입니다. 이곳에서 그 그리스도 중심의 영성이 사람들을 예수님의 그 창에 찔린 성심으로 이끌고 있는 것입니다.
Proročki današnji još navraća i treba i najviše treba.
내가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보아라 라고 계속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To je poruka Međugorja.
이것이 바로 메주고리의 메시지입니다.
Prenesimo tu poruku iz Međugorja.
메주고리의 이 메시지를 여러분도 전달하시기를 바랍니다.
Ostat ćemo nekoliko trenutaka u tišini, otvorena srca za Kristovu riječ. Silencium.